자, 오늘은 유아부 동생들도 이제 언니 오빠가 돼서 유치부 갈 동생들이 같이 올라왔어요. 아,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한 학년씩 올라가고 이제 나이도 한 살씩 더 먹고 이제 우리 2016년 오렌지 마지막 설교예요. 전도사님이. 다음 주에는 크리스마스, 그 다음 주는 2017년 1월 1일 첫 번째 주일. 그래서 오늘이 오렌지 설교의 마지막 설교예요. 2016년. 어머나, 무슨 말씀을 들려줄까 한번 보겠습니다. 재밌는 걸 보여줄까요? 재밌는 거 보여줄 거예요. 이게 뭘까요? 어? 어? 아, 더러워요. 이 칫솔은 뭐 하는 거죠? 이걸로? 아우, 아우, 더러워. 맞아요. 칫솔은 이를 닦을 때 사용하는 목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칫솔은 이를 닦을 때 써야 해요. 이렇게 머리를 빗거나 옷에 먼지를 털면 목적에 맞게 쓰지 않은 거예요. 아우, 겨울이 되니까요, 입이 너무 말라요. 전도사님이 그래서 입에다가요, 이게 뭘까요? <laughs> 풀이에요. 이 풀을 이거 립스틱처럼 생겼다고 이렇게 바르면 이렇게 붙어버릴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풀은 뭘 할 때 쓰는 거죠? 그래요. 종이를 붙이거나 우리가 다른 만들기를 할 때 풀을 사용해요. 풀의 목적은 종이를 붙일 때 사용하는 거예요. 그런데 입술에 바르면 안 돼요. 이렇게 칫솔도 풀도 각자 각자 가지고 있는 목적이 있어요. 그리고 그 목적에 맞게 사용해야 해요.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어떤 목적이 있을까요? 상헌 씨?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어떤 목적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도사님이 오늘은 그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아이고, 같이 한번 전도사님이랑 우리 초등부 언니 오빠들이 한번 읽어주겠어요? 시작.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포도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모 내 포도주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오 한지라. 무슨 얘길까? 또 이 네모 안에는 무슨 이야기가 있을까? 네모? 전도사님이 오늘 들려주는 이야기 속에 힌트가 있어요. 전도사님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하루는 나무들이 나무들의 왕을 세우기로 했어요. 그래서 기름을 만들 수 있는, 기름을 내는 감람나무에게 가서 말했어. 감람나무야, 감람나무야, 너가 멋진 기름을 내니까 너가 우리 나무들의 왕이 되어줄 수 있겠니? 감람나무가 뭐라 그랬을까? 오, 왕 되고 싶다고 했을 것 같죠? 아니요. 아니, 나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기름 만드는 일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어. 난 그 일을 버리고 왕이 될 수 없어. 이렇게 이야기했어. 그러자 나무들이 그 다음엔 누구를 찾아갔냐 하면, 짜잔, 사과나무와 비슷하지만 무화과나무예요. 무화과나무에게 찾아가서 무화과나무야, 무화과나무야, 너가 우리들의 왕이 되어주겠니? 라고 하자 무화과나무가 뭐라 그랬는지 아니? 하나님이 나에게 달고 맛있는 무화과 열매를 맺는 일을 주셨어. 나는 그 일을 버리고 왕이 될 수 없어. 라고 이야기했어. 그러자 이번엔 나무들이 어디로 갔을까요? 짜잔, 포도나무에게 갔지. 그리고 포도나무에게 뭐라고 했을까? 우리들의 왕이 되어줄래? 라고 말했어. 그러자 포도나무가 뭐라고 말했을까? 그렇지. 이렇게 말했어. 포도나무가 말했어. 내 포도주를 내가 버리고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겠어. 아니, 아니, 나는 나에게 주어진 일이 있어 라고 이야기를 했지. 그 이야기가 이 안에 들어있어. 어떤 이야기일까? 한번 생각해 본 사람, 대답할 수 있는 사람. 선우! 어? 까먹었어. 어디 우리 유년부 언니 오빠들 중에 이 네모 안에 무슨 말이 들어있을까?
응, 포도나무가 왜 나는 갈 수 없어? 라고 이야기했을까? 포도주를 만들기 때문에. 그렇지. 그 포도주를 왜 만들었을까? 그렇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멋진 일이기 때문에 나는 그 포도주 만드는 일을 멈출 수가 없어 라고 이야기했어. 한번 볼까요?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내 포도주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겠니? 라고 이야기를 했어. 이렇게 세 나무가 모두 다 무엇을 버리고 갈 수 없다고 했나요? 자기가 하던 일, 왜 그 일을 버리고 갈 수 없다고 했을까요? 그렇지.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만드신 목적대로 내가 해야 하기 때문에 난 갈 수 없어 라고 이야기했어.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겐 어떨까? 하나님이 너희들에게도 주신 목적이 있을까? 너희들에게도 주신 목적이 있을까? 너희들에게도 주신 목적이 있을까? 맞아. 너희들에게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이 너희들을 만드시고 너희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주셨어. 그 일이 무엇인지는 우리도 잘 몰라. 하지만 하나님이 그 만드신 일을, 하나님이 너희들이 하기 원하는 그 일을 너희들이 찾아가야 해. 하나님이 너희들을 어떻게 만드셨는 줄 아니? 주께서 내 내장을, 내 뱃속에 있는 내장을 지으시며 엄마의 뱃속에서 누굴 만드셨을까? 그렇지. 나를 만드셨다고 말씀하셔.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이 아주 소중하게 너희들을 만드셨고 너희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해야 할 일을 주셨어. 우리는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멋지게 살아가야 해. 2016년이 이제 열흘 조금 더 남게 남았어요. 여러분, 2016년 한 해 여러분 열심히 기도했나요? 열심히 찬송가도 불렀나요? 열심히 공부도 했나요? 아, <laughs> 열심히 공부는 안 했어요? 자, 2016년 여러분들이 열심히 기도도 하고 찬송도 하고 또 조금 부족하지만 또 공부도 열심히 했을 거예요.
열심히 공부도 했을 거야. 근데 너희들 왜 열심히 공부했니? 그냥. 너희들 왜 열심히 찬양했니? 오, 너희들 왜 열심히 기도했어? 하나님이 기도 들어주시니까. 그래, 우리가 찬양도 열심히 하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공부도 열심히 한 이 모든 것이 너희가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것이기 때문이야. 우리가 열심히 공부해야 하는 이유, 우리가 열심히 찬양해야 하는 이유, 우리가 열심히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그 목적대로 살아가기 위해서야. 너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지 찾으며 하나님이 만드신 너희들의 모습대로 살아가는 멋진 2017년이 되었으면 좋겠어. 올 한 해 너희들이 이제 열흘 정도 남았는데 2016년 한 해 나는 하나님의 목적대로 살았는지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했는지 잘 생각해보고 2017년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생각해보면 좋겠어. 자, 마지막으로 전도사님과 함께 외치면서 끝날 텐데 하나님이 만드신 내가 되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멋진 모습이 있어. 그 모습대로 멋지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 같이 한번 외쳐보자. 하나님이 만드신 내가 되어요. 한 번 더. 하나님이 만드신 내가 되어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이 만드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 목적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목적을 우리가 찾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만드신 그 목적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만드신 내가 되어가는 2017년이 되도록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해 보자. 하나님, 하나님이 만드신 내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에 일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천천히 일어나서 내려가세요. 내년에 만나요.